자, 봐봐. 오늘 배우게 될 단원 이름이 이제 너희들은 삼 학년 거에서 두 개 나왔어. 하나는 이차 방정식이고 하나는 이차 함수인데, 어, 이차 방정식을 잘하려면 선생님이 누차 말했던 건 인수분해를 잘해야 돼. 인수분해를 못하면 이차 방정식은 할 수가 없어. 배워보면 알아. 자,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당연히 들어가겠지만 어, 일단은 먼저 이차 방정식이 뭔지부터 한번 봐볼게. 여러분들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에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게 뭘 배웠어? 일 차 방정식 배웠냐? 예? 우리가 이제 배우 중삼 때 드디어 배우는 게 이 차 방정식이야. 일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디? 한 개지? 대표적인 일 차 방정식 이런 거야. x 플러스 일은 영. 이러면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해를 하나 갖지. 이런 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고, 당연히 해의 개수는, 해의 개수는 한 개야. 이 차 방정식은 뭘 보고, 뭘 보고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냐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뭐 x의 제곱 더하기 뭐 이 엑스 더하기 뭐 오는 영 이런 거. 이렇게 이 차식은 영 이렇게 되는 꼴은 이 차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인지를 알아보려면 제일 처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차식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는이 있어야 돼. 알았지? 이제 요쪽에 이제 뭔 식이 있거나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을 딱 보잖아. 그럼 일단 등호가 있어야 되고, 등식이어야 돼. 그리고 얘가 한쪽으로 넘어왔을 때, 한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여기를 영으로 딱 만들었을 때 이쪽에 이 차식이 딱 남아있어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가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은 해놓고 여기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만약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 차 방정식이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 왜? 한쪽으로 넘어오면 요거하고 요거 없어져 버리지. 넘어오면 뭐가 되냐면 결론적으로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거든. 이러면 이 차 방정식이 아닌 거야. 그래서 한쪽으로 넘겼을 때 이 차식이 되어야 되고, 두 번째 이런 건 안 돼. 이런 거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더하기 일분의 오는 뭐, 뭐 영 이런 것도 안 돼. 이렇게 밑에가 이 차항이 있어도 이 차식이 있어도 안 되는 거야. 알지? 어, 일 차 방정식 때 비슷한 형태를 아마 해봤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할 건 등호가 있나 없나. 두 번째는 왼쪽 좌변으로 다 넘겼을 때 이 차식이 되나 안 되나. 요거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야. 알았지? 자, 그렇게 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는 뭐냐면, 뭐 빠진 게 있나? 없죠? 네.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필수의 일 번 봐봐. 자, 다음 중 이 차 방정식인 것은 동그라미 아닌 건 X 아마 이랬을 거야. 어, 한번 가볼게. 우리 이거 암산으로 아마 거의 웬만한 건 될 거야. 요거, 요거 일 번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일 차식이라서 안 되죠. 자, 이 번 됩니까 안 됩니까?
안,
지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좌변에 이 차식 있잖아. 일 차항이나 상수항은 있으나 없으나 상관이 없어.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말한다. 물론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오 이러면 마음이 편안해. 이건 확실히 이 차식이야. 그지? 근데 여기서 하나를 없앴어. x의 제곱 더하기 오 만약 이랬다고 해봐. 얼른 얼른 빨리 앉아 빨리. 요거 요거 이 차식이냐 아니냐? 맞다. 맞아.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써볼까? 요거 이 차식이냐 아니냐?
맞아요.
맞지? 맞아. 그래서 그러면 이건 이 차식이냐 아니냐?
맞아요.
요것도 맞아. 이 차식은 이 차 항만 있으면 돼. 다른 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알았어? 얘로 요즘은 그런 거 안 하는데 여러분들 집에다가 문패라고 옛날에 달았다. 그래갖고 막 어떤 보통 선생님 나이 정도 되는 어른들이 예전에 자기의 그 저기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가 자기 이름으로 된 문패를 다는 거야. 그 말은 집이 있다는 소리지. 그게 목표였어요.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지금도 그러잖아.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집 문패가 김개똥 붙어 있어. 그럼 여기 김개똥 집이지. 예. 그럼 거기에 김개똥은 무조건 살아야 돼. 알았어? 김개똥 밑에 뭐 동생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부인이 있을 수도 있고 자식이 있... 그 사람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 아, 김개똥 집은 김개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이 차식이라고 말하려면 이 차항이 있어야 돼. 다른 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 차 방정식 그러면 똑같아. 이 차식은 영 이런 꼴이 되면 된다. 알았지? 어, 그래서 이것도 되는 거야. 이것도 되는 거고 이것도 되는 거야. 이 차항이 있으면 무조건 이 차식인 거고 는 영이 있으면 이 차 방정식인 거야. 알았지? 그럼 다시 갈게. 요거는 된다 안 된다? 된다. 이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왜 안 돼요?
는 영이요.
는 영이 없잖아. 그지? 잘했어. 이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 알겠지만 요거 전개하면 x의 제곱 나오지? 그러면 좌변으로 넘기면 x의 제곱이 없어져 버리겠지? 이런 건 안 돼. 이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이거는 왠지 안 될 것 같지만 왜 삼 차가 있으면 삼 차 방정식이 될 것 같지만 에? 이거 전개하면 x의 삼 승 여기다 써볼까? x의 삼 승 그지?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은 x의 삼 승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칠. 선생님이 항상 좌변으로 다 넘겨보라 그랬지. 넘기면 얘하고 얘하고 없어져. 똑같은 x의 삼 승이니까. 그럼 얘가 여기로 넘어가면 오 엑스의 제곱이니까 사 엑스의 제곱 빼면 x의 제곱이 되고 칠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칠은 영 이런 느낌이 되겠지. 그럼 얘는 된다고. 알았지? 그러니까 삼 차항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야. 한쪽으로 넘겼을 때 없어지면 가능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꼭 마지막까지 해봐야 돼. 자, 마지막 거.
마지막 거. 이거는 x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 여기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지. 그럼 삼 엑스의 제곱을 여기로 넘겨도 x제곱이 없어지지 않지. 그리고 는 영도 있고, 어, 그러니까 얘도 되는 상황이 되겠지. 이해됩니까? 어렵지 않죠? 이 차 방정식 찾는 게 첫 번째야. 자, 두 번째는 이제 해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게. 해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아, 여기 지워버릴게. 너희들 어차피 다시 풀어봐야 되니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이건 지워버릴게. 자, 두 번째, 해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는 뭐냐면 이런 거야. x는 이를 해로 갖는 것 그랬어. 그러면 x에다 뭘 넣어봐야 돼? 이를 넣었을 때 는 영, 즉 이 식이 성립을 하면 이건 해야. 근데 이를 넣었을 때 성립을 안 해. 어? 좌변은 이거 넣었더니 뭐 삼 나왔는데 는 영이요. 그럼 안 되겠지? 그럼 그것만 하면 돼. 자, 이 넣어볼까? 일단 이 넣어봐. 제곱하면 뭐냐? 사. 일단 이 넣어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그럼 영 나오냐 안 나오냐? 땡. 뭔 말인지 알겠지? 일단 이 넣어봐. 여긴 이고 여긴 이에서 이 빼면 영 되지. 그럼 이 곱하기 영은 영. 맞지? 그럼 얘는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 식으로 해서 찾아보면 돼. 어, 찾아보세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유제 이 번으로 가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갖는데 이 중에서 요거에 해가 되는 걸 모두 골라라 그랬어. 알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먼저 넣어볼까? 그럼 뭐가 되냐? 사, 마이너스 일 넣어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안 되죠? 마이너스 이는 탈락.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오메, 이거 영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되는 거지. 여기까지 찾고 연필 놔버리면 안 돼. 선생님 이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까지 나올 수 있다 그랬어? 두 개까지 나올 수 있어. 일반적으로 두 개 나와. 일 차 방정식 일 차니까 한 개 나오잖아? 이 차 방정식은 일반적으로 두 개가 나와. 한 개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두 개가 나와. 이렇게 특수한 경우는 나중에 배울 거고. 자, 그래서 영도 넣어보고 일도 넣어보고 이도 넣어봐야 됩니다. 그럼 넣어보시면 아마 되는 게 하나가 더 있을 거야. 어, 그건 이제 여러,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야, 삼 차 방정식은 해가 그럼 몇 개겠냐? 세 개야. 백 차 방정식은 백 개. 고등학교 가면 몇 차까지 배우냐면 사 차까지 배워. 아, 물론 오 차나 이런 게 나올 때도 있긴 있어. 근데 거의 드물고, 어, 그것 가지고 막 여러분들한테 심도 있게 하진 않고, 여러분들이 배울 거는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울 함수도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까지는 꽉 잡아야 돼. 알았어? 수능을 잘 보려면 삼 차, 사 차 함수 이런 것들을, 어, 지금 문과이가 없어지긴 했는데 아무튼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그건 이제 나중에 배울 거야. 역시 근간은 이 차 방정식이야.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보시면 돼. 일단 시간은 좀 드릴 테니까 어, 그 페이지 백 쪽하고 백일 쪽. 백일 쪽에 보면 아마 너희들이 나한테 물어볼 게, 아, 삼 번도 해줘야 되겠구나. 삼 번, 오 번, 육 번 이 정도가 아마 나한테 질문을 하든지 아니면 좀 헷갈리든지 이럴 거야. 그러니까 일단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삼 번, 오 번은 괜찮냐?
네.
괜찮지, 그런대로. 삼 번도 은근히 시험에 많이 나온다 이거. 요거 삼 번 답 뭐지?
A는 사가 아니다.
A는? 그렇지. 이가 되면 안 돼.
아,
이게 답이야. 알았어? 왜 그러냐면 A가 이가 돼버리잖아. 그럼 이엑스제곱, 이엑스제곱 없어져 버리잖아. 그럼 이차 방정식 안 돼버리지. 이차 방정식이 되도록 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A가 뭐가 되면 안 돼?
이.
이가 되면 안 돼. 이거를 A가 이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하지 말고 촌스럽게 이렇게 멋지게 한 문장으로 딱 쓰시면 되지. 됐어? 음, 두 번째. 이것의 한근이 마이너스 삼이다. 그럼 이거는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넣어가지고 A가 구하면 되는 거지? 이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많이 해봤으니까 이거는 넘어갈게. 자, 육 번만 한번 봐보자. 그 책에는 내가 봤을 때 A로 된 것 같아. 내가 쓰다 보니까 알파로 써버려가지고 그냥 알파로 해도 돼. 상관없어. 자, 한근이 알파라고 했을 때 이거하고 이거 구하라고 했어. 그지? 그럼 먼저 여러분들 한근이 알파라고 했으니까 x에다 뭐 넣으면 되냐? 알파 넣으면 돼. 그럼 뭐가 돼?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일이 뭐가 되겠어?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바꿔 말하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야. 그럼 이건 얼마냐? 라고 했을 때 생각해봐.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잖아. 그럼 뭐만 남아? 구만 남겠지. 요 말 이해되냐?
음.
자, 두 번째. 이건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를 보고 뭘 해야 돼? 알파로 나눠. 좌변을 알파로, 우변도 알파로 나눠. 좌변과 우변은 똑같이 알파로 나눠.
전화예요.
아, 좌변과 우변은 똑같이 알파로 나눠. 알파로 나누자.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면 알파 마이너스 육 더하기 알파분의 일은 알파분의 영은 뭐야? 영 이렇게 되지? 그러면 넘겨. 마이너스 육을 열로 넘겨. 그럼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은 육 이렇게 되겠지. 됐어? 이렇게 푸시면 돼. 자, 그러면 끝.
근데 왜 저거는 구가 남아요?
아, 왜 그러냐면 봐봐. 마무리 해줄게. 마이너스 일 넘겨. 그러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여기 알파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가 마이너스 일하고 똑같다고. 그럼 마이너스 일에다가 십을 더하니까 구가 되지.
아,
이해되냐? 어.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뭐 나머지는 뭐 그렇게 어, 어려운 부분 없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백이 쪽, 백삼 쪽 가봐. 백이 쪽, 백삼 쪽 가시면은 어, 이제 여러분들한테 본격적으로 이차 방정식의 해법을 말씀드릴게. 본격적으로. 네.
왜? 아, 더해 연습 문제나. 네 시까지 안 됐잖아 아직. 놈들이 해야지. 자, 여러분들 여기 이제 필수예제, 필수예제 일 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 첫 번째, x의 제곱 마이너스 x는 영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 번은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한번 문제를 한번 살짝 훑어봐봐. 삼 번은 육 엑스의 제곱은 x 플러스 십이 이렇게 나와 있고, 사 번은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여러분들 방금 봤다시피 이거는 다 이 차 방정식이지? 요거는 이제 확인됐지? 자, 이 차 방정식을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개념이 있어. 있잖아, 어떤 A라는 수하고 B라는 수를 곱했어. 그래갖고 이게 뭐가 되냐면 영이 됐단 말이다. 이게 영이 됐대. 잘 생각해봐. 둘이 곱해서 영이 됐어. 그러면은 A하고 B가 어떻게 되면 될까? 둘이 곱해서 영이 되려면 둘 중 하나가 영이 되면 되지.
중에 하나가 하나가 영이.
이거를 수학에서 세련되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A가 영이거나 또는, 또는 B가 영이다. 이렇게 쓰면 돼. 이 말 이해되냐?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A가 영이어도 되고 B가 영이어도 되고 둘 다 영이어도 돼. 알았어? 어. 너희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또는하고 약간 좀 달라. 응? 내가 너 준우를 데리고 중국집 갔어. 준우야 뭐 먹을래? 이랬더니 준우가 아, 고민되는데요 선생님, 저는 짜장면 또는 짬뽕을 먹겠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둘 중 하나 먹는다 이런 소리지. 그지? 근데 수학에서 쓰는 또는은 A가 영이 되거나 B가 영이 되거나 둘 다 영이 되거나. 알았지? 요, 요거를 담고 있는 거야. 그냥 그렇다고만 알아놔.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이것도 진하게 공부할 거야. 자, 일단 그렇고요. 그러면 내가 지금 왜 이런 설명을 하냐면, 우리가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는 영을 만들었어. 인수분해가 선생님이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럼 인수분해를 했어. 왜 하냐면, 그러면 이것 곱하기 이거 해갖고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되면 되지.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x는 뭐가 되면 돼? 일이 되면 되겠지. x는 일이 되면 되겠지. 또는 뭐가 되면 돼? 이가 돼도 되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풀려면 인수분해는 필연적으로 필요한 거야. 알았어? 그냥 이렇게만 놓고는 이거에다가 뭐 넣어갖고 영 되는 거를 찾는 게 어렵다고. 예? 일 차 방정식처럼 푸는 그런, 그, 그런 게 아니야. 자, 그럼 내가 좀 더 가볼게. 예를 들어서 야, 이거를 바로 볼 줄 알면 참 대단한 건데 요게 영이 된다고 해봐. 여러분들 요게 영이 되려면 x는 뭐가 돼야 돼 이게?
이분의 일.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이분의 일 또는 자, 요거 영 되려면 뭐가 돼야 돼 이게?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보이냐 바로? 어, 잘했어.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된다. 그럼 너네들 이제 뭐만 할 줄 알면 돼?
인수분해.
인수분해만 할 줄 알면 돼. 그러면 끝이야. 인수분해 했던 거 내가 다섯 가지 알려줬지. 제일 처음에 뭐야? 묶는 거, 분배법칙. 두 번째 완전, 세 번째 합차, 합곱, 크로스.
완전
이제 이거를 파생해서 뭐 내림차순도 있고 뭐 두 개씩 두 개씩 세 개씩 한 개씩 묶고 이런 것도 있지만 기, 기본적으로 요 다섯 가지야. 그지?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적절하게 쓰면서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이거는 뭘 해야 되냐? 묶어야 돼. 뭘로 묶어? X로 묶어. 색깔을 볼펜으로 해라. 자, x로 묶어. 묶으면 뭐가 돼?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지? 인수분해 깔끔하지? 그럼 x는 뭐 또는 뭐야? 얘가 영이 되려면 뭐가 될까? x는 영. 얘가 영이 되려면 일. 그러니까 x는 영. 내가 앞으로 이렇게 쓰면 또는 이제 오알. 에? 이렇게 쓰면 뭐 아 이런 거 아니다. 오알이야. 어. 자, 요거 인수분해 된가? 사하고 이 플러스 이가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주면 되겠냐?
네.
그럼 요거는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x는 이. 쉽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어? 이거는 이쁘지가 않지. 넘겨 일단 한쪽으로. 그러면 이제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크로스예요. 자, 곱해서 육 되는 건 일하고 육도 있지만 감각적으로 이하고 삼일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십이는 육, 이도 있고 뭐, 어, 삼, 사도 있는데 삼, 사일 것 같아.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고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이렇게 주면 돼. 됐어? 그러면은 플러스 팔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지? 그럼 이제 얘는 뭐가 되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쓸 때는 반듯하게 쓰라 그랬어. 쓸 때는 반듯하게 삼 엑스 플러스 사가 영이 되는 거니까 x값은 뭐 또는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쉽죠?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이것도 이제 뭐 하면 돼? 먼저 전개를 하세요. 이거 지금 인수분해 된 거 아니야? 오해하면 안 돼. 인수분해가 어떻게 만들어야 돼? 는 영이 돼야 돼. 는 영을 못 만들면 이건 인수분해가 됐더라도 의미가 없어. 아, 왜 그러냐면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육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그럼 복잡하잖아. 그게 아니라 먼저 전개를 해. 그러면 x의 제곱 둘이 더하면 일이니까 x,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너 넘어와. 그럼 플러스 육은 영. 자, 그럼 얘네 둘이 계산하면 요거는 뭐가 돼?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그럼 이하고 삼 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이제 여러분들이 마무리는 해보십시오. 자, 지금부터 또 백이 쪽을 한번 풀어봐. 풀고 나면 그 다음에 중근 설명해 줄게.
백이 쪽만.